이게 뭐 며칠, 한 막 2, 3일, 3, 4일 막 비가 온다 그래서 제가 가평에 집에 있으면 되는데 없어서 주말에 우리 손주들 보러 가야 되니까 이거를 키워야 되거든요. 이거를 키워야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좀 나눠주고 같이 먹을 수가 있어요. 이 상추를 이걸 키우지 않으면 다 사 먹어야 되거든요. 이건 유기농이기 때문에 내가 여기에 내 마음이 들어있어요. 내 마음이 들어있고 나의 비전이 들어있고 나의 꿈이 있어요. 이 상추에게. 그냥 상추 뭐 그거 가지고 사 먹으면 되지 유기농. 하지만 사람의 마음이란 그렇지가 않아요. 내가 정성으로 키운 거 유기농으로 그거를 먹이고 싶은 마음, 그런 것이죠. 네. 자, 어이구, 그래서 저는 이거 시커먼 걸로 덮으려니까 안 되고 뽀얀 비닐로 덮고, 그래서 제가 이거 우산으로 비가림을 해서 얘가 날아갈지 뭐 할지 아무튼 얘가 못 날아가도록 기도를 하려고 해요. 네, 기도를 이제 하늘이 들어주시면 이 상추를 키울 것이고, 이게 내 마음이 안 통하면 바람이 불어서 날아가서 상추가 으까라지겠죠. 아작이 나는 거죠. 이렇게 뭐 아무튼 저절로 주사 버려지는 거죠. 비에 의해서. 그래서 그것이 자연인데 이것도 우산 하나 덮여서 하고, 네, 그럼 지금 아이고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이 수요일이니까 오늘도 못 오고 내일도 못 오고, 금요일은 손주 만나러 가야 되고 바쁘니까 아무튼 토요일 날이나 오후에나 올 것 같은데 우산이 날아갈라나 어쩌려나 모르겠지만 해보겠습니다. 자, 우산이 날아갔을지 안 날아갔을지 아무튼 봅시다. 이거 두 개를 내가 마무리 해놓고 다음에 지켜보도록 하죠. 어제 깜깜할 때까지 8시 넘을 때까지 작업했어요. 제가 이게 비닐을 미처 못 해갖고 제가 아파서 비닐 작업을 어저께 밤에 다 했어요. 저녁 늦게까지 하고, 이거를 키워서 같이 먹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제가 내 마음이 가는 분들 하고 먹으려고 그러자. <laughs> 그 작은 소망이고 제 또 꿈이고 비전입니다. 네, 제가 상추를 이렇게 마무리했거든요. 이렇게 이 상추가 이게 뭐 날아갈지 바람에 어쩔지 모르지만 비는 쏟아지고, 얘들아 잘 살고 있어. 죽지 말고, 알았지?
니네는 내 말을 들어야 될 필요가 있다, 이놈들아. 아휴, 여러 사람이 먹어야 되니까. 그치요, 여러분. 저는 이제 한양을 가야 되거든요. 오늘 세브란스도 가야 되고 막 바빠요, 바빠 지금 시방. <laughs> 주말에 봐야지, 주말에. 죽었나 살았나, 죽을 것인가 살 것인가, 그것이 문제로다. 멋진 아침입니다. 오늘도 즐거운 광명의 날 되시기 바랍니다. 빛나는 날 되세요. 광명이 최고 환한 날입니다. 광명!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여기가 강남이에요. 강남 서초동, 서초동 다리 밑은 못 찾고, 네, 거기가 또 죽을동 살동님, 거시기 양반 만나는데, 여기가 법조타워라고 그러네. 여기 앞에 왜 왔냐면요. 여기가 지금 어딥니까? 강남이면 대한민국의 제1의 명동이 됐나요? 옛날엔 명동이었었는데. 그러면 명동이 오면 사람들을 많이 만나겠죠? 근데 이 대한민국의 명동이 어디에 있습니까? 지구에 있잖아요. 지구에. 그러면 지구가 지금 많이 위험해요. 왜 위험하냐? 우리 사람들이, 인간이 문명을 발달시키면서 망가뜨려 놨거든요. 그래서 코로나가 온 것입니다. 근데 또 제2의 더 센 놈들이 온대요. 그래서 제가 독립운동으로 왔는데, 이 지구를 알려면 지구 경영 TV가 있어요. 그걸 봐야 알거든요. 지금 지구의 인구가 몇 명이냐면 78억이에요. 근데 과학자들이 10억만 살아야 된대요. 그러면 나머지 68억은 다 없어져야 되느냐? 다른 것 같이? 그건 아니잖아요. 그 사람들도 구해야 되고, 또 정신 못 차린 양반들은 다 떠나야지, 지구를. 그래서 우리가 화성에 살고 화성 시민이 아니기 때문에, 지구 시민이기 때문에 지구 시민들이 만든 지구 경영 TV가 있어요. 그거를 구독을 해서 보시면 지구가 지금 얼마나 힘든지, 지구의 문제가 무엇인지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걸 보시고, 또 그거를 보려면 이 좀 똘똘해야 되잖아. 보는 눈이 있어야 되고, 이게 뭔 소리인지 알아봐야 하잖아. 그러면 다 이게 말하고자, 이거 지금 내 영상 찍는 것도 다 내가 선택해서 하는 일이잖아요. 그럼 그 선택을 누가 해요? 내가 하면 나의 내에서, 내 털박스 속에 내가 있잖아요. 여러분들 다 내가 있죠? 내 없는 사람은 있습니까? 없지요? 그러면 일지 브레인 TV, 지구 시민들이 만든 일지브레인 TV가 있어요. 거기에 내가 하는 이 머리박 속에 들어있는 내가 하는 작용, 내가 무엇인가, 도대체 내가 누군가, 독립군인가, 진짠가 가짠가, 진짜 독립운동을 했나 안 했나, 뭐 하여튼 기타 등등 그런 것들을 알 수 있는 일지브레인 TV가 있어요. 그거를 구독해서 누르고 보시면 우리 뇌에 대해서 또 지구경TV에서 지구에 대해서 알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지구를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, 어떤 사람이 돼야 되는가, 생활에서는 뭐를 해야 되는가, 분리수거를 왜 해야 되고 친환경을 왜 먹어야 되는가, 내 몸을 어떻게 아껴야 되는가, 내 몸을 어떻게 고쳐야 되는가, 그런 걸 알 수가 있으니까 그 두 가지를 꼭 실천해서 해주세요. 그리고 해주시고 댓글로 구독했다고 저한테 일르시면 되지. 안 일르는 분들은 안 누르는 거야. 숙제를 낼 테니까 숙제를 다 하는 분은 보상이 있겠죠. 보상. 네, 보상 플랜은 내가 나중에 살짝 말씀드릴게요. 알았죠, 여러분? <laughs> 오늘 즐거운 날, 빛나는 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이상 강남에서 독립군이었습니다. 네, 사랑합니다. <laughs> 네.